유튜브를 좀 옛날에 좀 찍어서 유튜브 방송을 탔습니다. 가나안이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요즘에는 음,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갑니다. 그죠? 교회를 안 나가도 집에서 얼마든지 예배당 출석을 하지 못해도 유튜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지자적 사명을 가지고 팔 년 전에 이곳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중매를 잘하면 옛말에 술이 석잔이고 중매를 잘못하면 따귀를 맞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전도라는 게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같이 정결한 처녀, 교회입니다. 정결한 처녀로 신랑 되신 예수님에게 중매를 잘하면 모든 사람들이 천국을 가서 어, 영광을 누릴 것이고, 복음을 잘못 전하면 평생을 예수 믿고 지옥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갈며 슬피 운다고 그랬습니다. 워낙 근데 가나안 복음방송이나 이레교회는 한 사람도 이 방송을 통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없고 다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을 만들 수 있는 아름다운 복음방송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팔 주년인데요. 이 팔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입니다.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고, 하늘의 숫자가 삼이고 땅의 숫자가 사입니다. 합한 숫자가 칠인데 칠 일이 끝난 다음에 새롭게 시작한다는 숫자가 여덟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어서 아마 이번에 단장도 새로 깨끗하게 하고 또 이런 의미에서 우리 동목사님께서 새로운 각오로 어, 주변에 사랑하시는 분들 또 기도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가나안 복지 방송이 또 이레교회가 새롭게 도약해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예, 아름다운 방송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격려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